자, 이제부터 미니어처 장미 만들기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준비물은 이 물때와 이 가위, 이 빨간색 물감이고요. 이 점토입니다. 근데 점토는 저는 지금 천사 점토가 아니어서요. 그냥 저는 아이클레이 아시죠? 그 점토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자, 첫 번째, 저는 원래 이게 하얀색 물감 점토인데요. 빨간색으로 해서 이렇게 진한 빨간색인가? 이렇게 됐습니다. 자, 일단은 이렇게 이걸 동그랗게 해주세요. 동그랗게 됐죠? 물때로 갖다 이렇게 해줍니다. 쭉 길게 해주셔야 돼요. 세게 세게. 자, 진짜 갖다 이제 말아주세요. 이렇게 천천히. 작게 하고 싶은 분은 이렇게 천천히 돌돌 해주시고요. 크게 하고 싶으면 그냥 빨리 하셔도 돼요. 빨리 하시면 더 크기 때문에. 근데 작게 하고 싶은 분들은 작게 하고 싶은데 클 때도 있거든요. 자, 이렇게. 이건 잘못된 거고요. 이게 좋은 형상이에요. 이렇게. 자, 일단 제가 마음에 드는 걸 잘라요. 여기 있죠? 이거를 한 이 정도? 이 정도 자르고요. 여기 안에 텅 비어 있거든요. 이렇게, 잠깐만요. 이렇게. 그리고 여기는 너무 길다. 조금만 더 잘라야겠다. 여기 부분을 이렇게 평평하게 미니어처 할 때 이렇게 할 수 있게. 그리고 이거 있죠? 이거를 투명 매니큐어를 바를 수 있는데 제가 한번 발라보겠습니다.
근데 그 투명 매니큐어를 바르면 더 빛나고 예쁜데요. 제가 지금 투명 매니큐어가 있는 다 써가지고요. 지금 없거든요. 다음에 사야 돼가지고요. 한번 투명 매니큐어 있는 분들은 여기 장미를 만들어가지고요. 장미를 만들어가지고 매니큐어 칠하고 말리면 예뻐요. 이 동영상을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 다음번에는 미니어쳐 그 장미 케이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 편도 많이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